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마담입니다. 아, 메인터넌스 작업이 시작됩니다. 짜잔. 대표님 실내 어떻습니까? 실내?
와, 수전사 했나 보네?
아니요, 다 벗기고 클리어 다시 입혔어요.
아, 와, 대박. 어, 이 정도면 할만하지. 이 정도면.
클리어 싹 다 벗기고 다시 싹 다 입힌 거예요.
대박이다, 대박. 어, 이 정도면 딴 차 타는 줄 알았어.
시트 복원 다 하고.
차를 갖고 왔나 그랬지.
아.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마담입니다. 아, 이렇게 들어오면서 바로 찍어서 인트로도 못했네요. 오늘 드디어 와, 지금 한 달 만에 예약 잡았나요? 한 달 만에 지금 비를 그렇게 안 맞추려고 했는데 이게 이제 그래핀 코팅까지 다 해가지고 비도 안 맞추려고 했는데 아, 오늘 비 맞춰버렸네요. 아쉽습니다. 근데 들어오자마자 뭐 인사드릴 겨를도 없이 그냥 뭐 지금 바로 시작했습니다. 커, 커피 드십시오, 커피.
Thank you. Center drag link.
아, 이게 센터 드래그 링크,
예, 스티어링 쇼바.
steering 쇼바,
지금 활대 부싱.
활대 부싱.
음, 다 순정으로 준비해 놨으니까 오늘 천천히 합시다. 날도 구질구질한데.
왜 이거밖에 없습니까?
이거 말고, 아, 벨트! 벨트 이제 오고 있고.
어, 벨트. 벨트. 벨트 여러분 보세요. 여기. 이게 지금 다 나갔어요. 이거. 다 찢겨 나갔어요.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이거 벨트가 거의 안 남았어.
어? 다 찍혔네.
안 남았어.
한 줄이 쫙 나갔네.
고무라고 컨티넨탈이네. 어디? 봐봐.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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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왜 뜨는 거야? 봐봐.
두께가 벌써 차이가 확 나죠.
에이, 얼마나 하는 거야, 이거?
그러니까 얘가 써있기를 육 피케이라고 써있잖아요.
네.
고리 여섯 개라는 소리예요. 근데 얘는 지금 다섯 개잖아요.
네.
한 줄이 쫙 나간 거예요.
어, 한, 하나가 없어졌네?
네. 그리고 요 뒤에 요 숫자가 얘 전체 총 길이에요. 네.
어,
네, 요거 한 줄이 지금 육 피케이인데 오 피케이가 된 거죠.
어, 그러니까.
네.
잘못됐네. 이런 거 알았어? 오피케이, 육피케이?
몰랐어. 처음 처- 처음 들어.
몰랐지? 참, 나도 몰랐어. <laughs> 네.
안에 베어링이 보시면요, 앞뒤로 움직이죠.
어, 움직인다.
이게 워터 펌프 베어링이거든요. 베어링이 지금 이제 살살 안 좋아지고 있어서, 그리고 얘가 지금 약간 튀어나와 있는데 얘가 움직이면서 여기에 닿을 수도 있겠어요.
어,
요거 클램프에 얘를 자, 약간 자리로 옮겨줄 거고요. 얘 옮겨주고 얘는 나중에 다시 작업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흔들리네 진짜. 걔가 흔들리면서 옆을 치면서 저 클램프에 걸려서 벨트가 다 찢어졌구만.
그러면 네, 지금 아예 작동을 안 하는 건 아니니까 안에 뭐 뭐야 날개가 다 부러지거나 한 건 아니라서 지금 순환이 되기는 되나 아무래도 베어링이 안 좋으면은 순환이 덜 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열도 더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열이 나는 거야, 이 안에가. 열이 지금, 어우, 손도 못 대요.
더 날 수도 있어요.
뜨거워가지고 안에 열이.
너무 과장하지 맙시다. 원래 그리스가 뜨거워요.
그 정도는 아닌데.
아.
주작 유튜버.
<laughs>
<laughs>
아니야, 오랜만에 지금 유로카 와서 기분 좋아서 그래. 업됐어. 지금 텐션 올리는데 왜 그래. 그래, 저 클램프 저기서 저렇게 많이 튀어나왔다고? 됐어, 뭐 중요한 것도 아닌데 뭘 그렇게.
저게 중요하지. 저것 때문에 지금 벨트 하나 날라먹었는데.
아, 이거 아까 전에 나온, 아까 나왔던 거 찍었잖아. 이렇게 막 가까이 가갖고 막 이렇게 디테일하게 막 찍지 말라고. 작업하시는 분들 불편하다고. 잘 안 껴져. 막 나사가 막 안 껴지고 막 구멍도 못 맞추고 막 그래. 그러니까 딱 문제 있는 부분만 보여주란 말이야.
알겠습니다.
어, 그리고 완성된 거 있잖아. 끝난 다음에 안으로 집어넣었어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깔끔해졌습니다. 이런 거.
그럼 안 그래 댓글 못 봤어? 작업하는데 옆에 가서 귀찮게 하지 말라고?
구독자님들이 그거를 알려주시는구나.
응. 구독자님들이 작업하는데 저렇게 옆에서 궁시렁궁시렁 되면은 작업이 제대로 되겠냐고. 그럼 어떻게 그럼 찍어야 되는데. <laughs> 아니, 찍으려고, 찍으려고 작업하는 건데 그거 어떻게 해.
원래 고객은 고객 대기실에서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렇지. 우리, 우리인데 이제 고객이기보다도 이걸 보여드려야 되니까. 야, 저런 클램프 하나 나와 있다고 벨트 다 끌어먹는 이런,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벨트 넣으려면 손이 좀 이리저리 들어가야 돼서 뜨거우니까 조금만 식히고 하겠습니다.
네. 광고 보고 오겠습니다. 광고가 없어. 광고 좀 받아와, 감독님. 광고, 광고 보고 오겠습니다. 나도 이렇게 좀 하고 싶은데.
대놓고 얘기해. 그러면 <laughs> 나한테 그러지 말고 광고 좀 주십시오.
어, 뭐라고? 아, 광고 달라고?
그러고 떳떳하게 얘기해봐.
아, 알았어. 또 그런데 또 그런 거 잘 못하잖아, 내가. 자, 커피 마십시다. 커피. 아, 여기 광고, 광고 보고 가겠습니다. 여기 커피는 제이엠디.
정마담님이 직접 도와주십니까?
어우, 제가 도와야죠. 제가 또 안 해서 그렇지 하면 잘해요.
이어지는군요.
지금 이제 무슨 작업을 하냐면은 이게 앞에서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은 찌꺽찌꺽 소리가 엄청 났거든요. 심했어요. 이거 잡는 거예요. 맞나?
맞습니다.
어. 맞답니다. 전 영상 보면 나와 있어요. 이거. 누르면 찌꺽 찌꺽 찍. 약속해줘.
약속해줘.
부싱 네 개. 오늘 교체할 거. 아, 하나 더 있는데? 오일 압력 센서. 여기 지금 계기판 안에 그 오일 바늘이 그냥 죽었어요. 이걸, 이거를 교체해 주면은 이제 바늘이 살아나는 거지.
배터리를 좀 탈거할게요.
네. 그 배터리 탈거하면 이따 시계 맞춰 주셔야 되는데.
아, 네?
나이가 오십이 다 됐는데 아직 시간을 못 봐. <laughs> 저거 봤어?
응? 저게 뭐야?
썩은 거.
핸들 쇼바는 얘가 요렇게 돌아요.
오.
힘을 많이 줘야 돼요.
아.
쇼바 역할을 해주는 거죠, 얘가. 충격을 흡수해주는 거죠.
음. 쟤는 완전 맛이 갔네.
네.
이게 정확한 명칭이 뭐죠?
핸들 쇼바 쇼바, 스티어링 쇼바 쇼바.
음, 스티어링 쇼겁쇼버. 힘쓰는 건 제가 하겠습니다.
당겨서 그쪽으로.
당겨요.
네.
이쪽으로.
아니요, 얘를 당겨야 돼요.
얘를 당기라고?
네, 잡고만 계시면 돼요. 이쪽으로 딸려오지 않게.
네.
아싸, 그냥 오네.
어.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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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힘쓰는 거 바꿔달라면서요.
그러니까 당황했어 지금.
다시 다시 다시. 아니 여길 여길 잡아야 돼, 여길.
다시 할게요.
예.
됐다.
거봐, 이게 잡는 위치가 되게 안 좋았어.
그냥 딸려오던데?
아니, 아니 여기를 이렇게 잡고 있으면 이게, 이게 힘이 되니?
아무런 거리낌 없이.
에이.
여기 이렇게 잡으니까 바로 힘이 딱 들어가잖아. 야, 그래 나는 오일캡은 잘 따. 오일캡도 못 따는 게?
나는 오일캡만 못 따는 거고.
아, 그게 단단한 게 있어요.
세상에 오일.
꽉 끼는 게.
안 따져, 안 따져.
아니 다른 사람 다 열었어요.
아, 그래요?
<laughs> 혼자만 못 열었지. 오.
쉽게 빠지네, 얘는.
잘 된 거예요?
네.
어, 찍었어?
응, 찍었어.
빠지는 거 찍었어?
아, 그럼. 걸?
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어.
네. 하고 있을 때 여기서 놀고 있는 거 혹시 느껴지세요?
어, 소리가 나네요, 소리가.
그거는 저쪽에서 난 거거든요.
<laughs>
<laughs> 그래서 요거 볼이 나가서 요거를 교체하는 거예요.
네. 어, 이번엔 놓치지 말고 잘 찍어.
아니야, 방금도 잘 찍었어.
어, 얘는 참
그냥 쉽게 빠지네.
잘 찍었어?
아, 그럼.
어.
잘 찍으셨습니다, 이번엔.
기가 막히게 찍었어. 똥똥 받아.
어.
여기 움직일 때 소리가 나죠? 얘는 지금 단단하죠?
아, 안 움직이네.
네, 아니 움직이긴 하는데요.
네.
꽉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흔들림이 없는 거죠.
어. 얘처럼 이렇게 안 움직이는구나, 이렇게.
네, 그리고 움직이면서 소리 나잖아요.
음.
다 좋은데 너트가 함께 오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네, 제가 이번에 깜빡하고 순정시키면서 이걸 안 시켰네요.
어, 기존의 걸 써야 되네요. 어, 네.
네, 이거는 큰 대세 지장은 없으니까요.
네네.
이걸로 다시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그만큼 빼주시겠지 뭐.
원래 견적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야, 저거 하나 때문에 소리가 그렇게 난단 말이야?
아니요, 소리는 얘입니다. 요거 부시.
이게 stabilizer bushing?
네.
아, 아, 이런 거 저 시키시지. 잘하는데 이런 거. 아, 이제 핸들 쇼업쇼하는 작업이 끝났습니다.
네.
주세요.
아니, 아니.
<laughs> 뭘 달라고 그래.
어?
<laughs> 뭔 줄 알고 달라고 그래.
아니, 저쪽 풀게.
<laughs>
아니에요.
이 마음을 알아? 이 도와드리려고 하는 이 마음. 어?
아니야. 딱 봐도 지금 맛보더라서 맛 잡으려고 지금 공구 찾으러 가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아니 저쪽 이제 내가 풀면은 풀른다 그래, 풀룰라 그랬던 거야. 이게 맞잡을 수가 없는데? 이게 어떻게 맞잡을 거야?
위에, 위에, 위에.
여기가 맞볼트구만.
그러네.
<laughs> 자기 지금 여기 얘기했잖아.
아니야, 저기였어.
딱, 딱 얘기하는 게 이쪽을 얘기했는데 뭐 카메라 딱 보면 알지, 구도 보면 딱 각.
<laughs> 아니야, 저기였어. 아니야. 아니, 저기는 계속 비치고 있었던 거야.
잘못 보면 얘도 부러지고 얘도 부러지고.
아이, 그럼 무서워서 그렇게 못해. 살살 달래가면서 하지. <laughs> 열려라 열려라. 사실 재밌어 보여서 저에게 한번 기회를 주십시오.
자, 해봅시다, 이제.
주십시오.
장갑 꼈어요?
아, 꼈지.
오케이, 오케이. 준비된 남자.
그럼 이런 거 내가 아주 잘 풀 수, 풀 수 있을 것 같아. 어디부터 풀어요?
풀고 싶은데 풀으셔도 돼요.
두 개냐? 여기도 풀어야 되고 여기도 풀어야 되잖아.
네. 왼손을 당기세요.
아, 이렇게.
네.
봤지?
그렇지.
잠기는데?
이 잠그고 있어요.
잠그고 계시는데요?
<laughs> 반대로 돌려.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겁나 잘하지?
어.
아, 안 해서 그렇지 하면 잘해.
제가, 제가 할게요.
아니, 오른쪽으로 <laughs> 풀는지 모르겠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제가 할게요.
아니, 밑에는 다 풀었어요.
감사합니다. 덕분에 일이 하나 뚫었군요.
네, 잡았습니다.
잡아주세요.
어? 잡았는데? 봐, 뺐잖아.
오.
네, 다 뺀다고 내가. 자, 뺐잖아. 그럼 다 뺐다고.
완전히 다 풀릴 건 아니고요.
네.
한 두 바퀴 반 정도만?
두 바퀴 반 정도? 한 바퀴.
그게 한 바퀴라고요? 그건 사 바퀴.
이게 반 바퀴지.
반 바퀴?
사분의 일 바퀴인데?
아, 그래요?
네?
이제 한 바퀴다.
네.
음.
아, 이렇게.
얘 그냥 기름칠 해가지고 넣으면 안 돼요?
기름칠 하면 안 돼요.
안 돼요?
어.
기름칠 안 하고 여기 한번 싹 닦아내고 그냥 넣을 거예요.
에이,
음.
이 안에 잡고 있으라고
그러니까 빡시지.
어.
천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아, 그러네.
오. 그러네.
네.
여기 뭐가 있네. 그럼 온전히 그냥 힘으로 밀어야 되네?
네.
내가 힘으로 넣어야지.
파이팅!
또 힘 하면 나지.
그러지. 그러면은 아니 만약에 얘를 신품으로 사면은 부싱이 붙어있 따.
따로 나와요.
아, 여기 써, 여기 있잖아.
따로 시켜야 돼요.
부싱 benz 마크 딱 박혀 있잖아.
아, 진짜?
따로 나오기 때문에 어차피 얘를 통째로 시켜도 부싱은 따로 사서 내가
benz 마크가 딱 박혀 있다. 어.
따로 끼워야 이게 의미가 없는 거네.
껴야 돼요. 네.
음.
그러니까 얘가 노니까 그 전에 누군가
어. 양, 저 뭐야, 쓰리 저거 붙였구나, 전기 테이프를.
아.
전기 테이프를 붙여놨어요.
세상에. 놀지 말라고 전기 테이프를 붙여놓은 거야, 그럼?
네.
지금 딱 힘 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지금 딱. 쫙 집어넣을
마음대로 안 될걸, 마음처럼.
이거를.
네, 여기서 받쳐는 드릴게요.
아니, 이거를, 뭐 이걸 여기다 넣으라고?
네.
그렇지, 가자!
이게 들어가?
오,
들어가고 있는 거야?
네.
이거 돌리면서 넣어야 되는 거 맞아요?
네.
으쌰, 으쌰.
오, 들어갔어. 오, 많이 들어갔네. 비지엠으로 인생극장 넣어야 되겠다. <laughs>
진짜 좋은 생각인데요.
오, 야, 이 커브 구간이 이게 빡세네.
그럼요. 그거 멈추면은 더 안 돌아가요, 잘.
너 웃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너 웃었어?
아니야.
됐어요? 야, 네가 해봐.
아니야.
아, 해봐.
아니야, 아니야.
아, 이리 와봐.
나는 힘이 없어, 안 돼.
아, 한 번만 해봐.
에이, 이 정도 가지고 그래.
야, 처음에는, 처음에는.
야, 에이, 뭐야. 뭐야, 이거. 그렇게 얼굴 인상 쓰면서 할 정도는 아니네. 잘하죠?
그러게요.
응, 쉬운데?
아, 이제 커브 구간 들어간다, 이제.
응, 들어왔어. 다 왔어. 끝.
빠른데?
끝. 어디까지 가요?
됐어요.
됐어요? 뭐야. 아, 약한 모습. 아, 이 정도 가지고 지금.
아니야, 아니야. 진짜 이상해. 아, 이상한 거야.
아, 진짜.
저쪽이 좀 뻑뻑했던 거야, 좀. 내가 잘못 잡은 거야.
아, 뭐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아까 안 들어갔어. 너 봐봐. 진짜 아직도 뻘겋잖아. 아직도 뻘겋다니까? 이제 끼기만 하면 되는 건가요? 아이, 뭐 아무것도 아니지 뭐. 이제 나사 한번 박으면 되는 거잖아.
응.
잘 넣어서 잘 박아보세요.
어.
이제 잘 올려주면 되는 거야.
네, 제가 잘 잡고 있겠습니다. 자, 야, 이거 초등학교 이후로 이거 손 들고 있기 처음인 것 같은데, 이거. 야, 이 부싱 끼다가 당 떨어졌다, 야.
살짝만요.
뭘 해야 한번 좀 하지.
됐습니다.
어우, 야, 뭐, 이거 정말 알아서 다 잘하네.
그럼요. 제가 안 해서 그래서 그렇지 뭐 하면 잘해요.
그렇지.
제가 이제 손가락 힘을 줄 때가 돼. 손가락 동전도 구부리는, 어? 병따기 같은 경우는 그냥, 그냥 구부리지 내가.
계란, 계란 터트릴 수 있어?
계란, 그럼.
손가락으로? 그거 힘들던데?
아유, 사과도, 사과도 쪼개는 사과도.
세로로, 세로로 세로로.
이 사람 또 이게 안 보인다고 또 인증도 안 되는 거 막.
어?
다음에 모실 땐 계란하고 사과하고 준비해 놓을게요.
어, 갖고 올라 그래.
그럼 내가 이렇게 딱 튀어나오는 거 보여 이거? 딱, 딱 잡으면 손가락에 힘을 쓸 때가 왔다.
손가락을 좀 치워주셔야 되는데.
어. 됐죠?
되십니다.
그거 봐. 쫙 누르잖아.
오.
내가 딱, 어?
또 아프지 또.
자세가 안 나와서 그래, 자세가. 또, 또 써요? 또? 힘? 갑니까? 힘 씁니까?
힘 써주세요.
어떻게?
여기 이렇게 이렇게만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어떻게 오므릴까요? 아니면 그냥 잡, 오, 오므려요?
네, 오므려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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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놓으셔도 돼요.
아, 아니, 아니, 이거, 아니, 방송, 방송용, 방송용.
아, 위기가 왔었는데. 아, 아, 위기가 왔었는데.
아, 진짜 방송용. 내가 그냥 이렇게 잡고 끝내면 재미가 없잖아.
아,
방송용이야, 방송용. 아, 하나도 안 힘들었는데, 아, 잠깐, 잠깐, 잠깐.
아, 위기가 왔.
이런 거 나와야지.
아닌 것 같아요.
어?
아닌데. 누가 봐도 되게 급했는데.
그래야지. 야, 아유, 진짜.
되게 급했는데.
그래, 야, 벌써 딱 이상했잖아. 잠깐, 잠깐, 갑자기 잠깐, 잠깐, 이상하지 않았니?
아니, 그만큼 위급해 보였어.
아니야, 이거 방송용으로 내가 딱 한 거야. 이번에 한 번 더 할게. 이번에 한 번 더 하는 거 잘 봐봐. 이상하다니까, 진짜. 내 연기가 좀 이상, 어색할 거야, 내가.
지금은 이 어색하게 작가는 찔렸으니까
되게 자연스럽게.
아니야, 내가 딱 잡고 있으면서 아, 어느 순간에 내가 잠깐 해야 되는데 딱 그러고 있었다니까.
괜찮은 거고.
내가 딱 타이밍 보고 있었는데.